안녕하십니까, 용문정사입니다. 계룡산 갑사, 여기는 달이 휘영청하게 보름달이 떠 있습니다. 와, 매미소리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. 여기는 축제 같은 거 하는 데 같습니다. 지금부터 갑사를 지나서 어디까지 갈까요? 열심히 기도를 해서 용문폭포에 가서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삽교천에 가서 용궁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연에 대단한 거죠. 요 다리 아까 그쪽에서도 떠 있던 여기 왔으니까 또 다리 이렇게 자연을 밝혀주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대단한 것 같습니다. 깨우쳐주는 게 자연의 섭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. 皆さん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ここは충청도 계룡산にあるの、계룡산だと、まあ、충청도にあるの계룡산だとするんですけれども、一番パワースポットだと思います。すごくいいところだったら、わあ、疲れるけど、まあ、気持ちいい。一生懸命기도して、皆さんが幸せになるために一生懸命기도します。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皆さん、天気がね、韓国も36度、38度、まあ、40度近いですね。すごく暑いんですけれども、皆さん、頑張って、皆さんのために祈って、皆さんが願いが叶うように一生懸命기도します。全世界にいるのお客様、皆さん頑張りましょう。 전 세계에 있는 신도님들, 구독자 여러분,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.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알면서도 소중함을 모르는 게 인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용문정사 동수였습니다.